회장님, 이수정 씨 책상 치웠던데 이유 없이 직원을 해고할 순 없습니다.
무단 결근도 얼마든지 이유가 된다고 알고 있는데.
제가 책임지고 이수정 씨 출근시키겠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해고 조치는 보류시켜 주십시오. 이런 식으로 이수정 씨 압박하는 거 사모님하고 회장님 관계에도 결코 이롭지 않습니다.
이제 와서 날 위하는 척하지 마. 너 무슨 꿍꿍이 수작을 부리려고 그러는 거야?
다른 뜻 없습니다. 전 다만 모두가 편할 수 있는 방법을 찾고 싶을 뿐입니다. 사모님하고 이수정 씨는 제가 어떻게든 제자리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그렇다면 내가 한번 기대해보지. 하지만 난 오래는 못 기다려. 오늘 안으로 내 앞으로 끌고 와서 꿇어앉혀.
핸드폰 없으니까 내가 답답해서 안 되겠어요. 번호 그대로니까 오늘부터 이거 써요.
고마워요.
마회장 상대하는 일 수정 씨 혼자서는 벅찰 거예요. 내가 도와주고 싶은데 괜찮겠어요?
아니요. 내일은 내가 해결하고 싶어요. 지금 회장님 만나러 가려고요.
마회장을 혼자 만나겠다고요?
네. 무단결근으로 해고 조치가 내려진 모양이에요. 일단은 출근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집 문제는 어떡할 거예요? 필요하면 내가 마회장한테 그 집 사줄 수도 있어요.
아니요. 그럴 필요 없어요. 법으로 해도 우리가 집을 비울 이유가 전혀 없고 절대 이사 안 가요. 계약한 대로 그대로 살 거예요.
그래도 마회장 집이라는 게 찜찜하고 걸려요. 언제 또 이런 일이 생길 수도 있고 이참에 집을 옮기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에요. 수정 씨만 오케이 하면 나머지는 내가 다 알아서 할게요. 수정 씨가 힘들어하는 게 싫어서 그래요.
마음은 고맙지만 더 이상 신세 지는 건 싫어요. 이보다 더 힘들게 사는 사람도 많아요. 내가 회장님 만나서 어떻게든 해결해 볼게요.
아우, 사모님 앉아 계세요. 제가 할게요.
아니에요. 저도 하고 싶어서 그래요.
아유, 몸도 안 좋으시고 이런 일 안 하고 사셨을 텐데.
재미없게 살았죠. 내 자식이 입으로 빨아주고 맛난 밥 지어주고 그게 다 사는 낙인데 전 살아만 있었지 아무것도 한 게 없어요. 매일 인형처럼 예쁜 옷 입고 마사지 받고 쇼핑하고 그러다가 인생 절반이 간 것 같아요.
이제부터라도 다르게 사시면 되죠. 수정이 찾았으니까 이제 수정이한테 해주고 싶은 거 다 해주면서 사세요. 빨래도 빨아주고 밥도 해주고.
정말 그렇게 해도 돼요? 수정이 내가 데려가도 돼요?
그러면 수정이 미국으로 보내기로 결심했을 때 이미 사모님한테 제 딸 맡겼어요. 부모 자식 간 인연은 하늘이 내려준다는데 결국 회장님도 언젠가 받아주실 거예요. 우리 수정이 같이 착한 딸 공짜로 얻는 건데 그렇게 기쁜 일이 어딨어요.
고맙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그 말씀 좀 그만하세요. 맨날 뭐가 그렇게 고맙고 미안해요. 어머, 누가 왔나 봐요. 얼른 안으로 들어가세요. 누구세요? 네. 윤재가 어떻게...
안녕하셨어요. 사모님 안에 계시죠? 드릴 말씀이 있어서 찾아왔습니다. 사모님이 여기 계시는 거 수정 씨한테는 더 위험한 일이에요. 시간이 지날수록 회장님 화만 커질 거고요. 사모님이 나서야 돼요. 회장님 마음 움직일 수 있는 분 사모님뿐이에요.
그 사람 지금 제정신 아니야. 말로 통할 일 없고. 기회 봐서 수정이 데리고 다시 떠날 거야.
떠난다고 해결될 일이 아니에요. 남아있는 예리는 어쩔 건데요. PL에서 일하는 이수호는요. 회장님 소유로 된 이 집은요. 사모님 돌아오게 하려고 회장님은 계속해서 미끼를 던질 거예요. 그때마다 이 집이 깨지고 다쳐도 상관없어요?
그럼 내가 어떻게 해야 돼?
일단 집으로 들어가세요. 이혼을 하시더라도 집에 들어가서 제대로 도장 찍고 나오세요. 그래야 수정 씨가 안전해져요.
집에 돌아가서 옛날처럼 똑같이 살란 말이야? 그럴 거면 애초에 나오지도 않았어. 나 이제 수정이랑 같이 살 거야. 수정이 놔두곤 절대로.